반갑습니다. 중등부 교사 김소희입니다. 저는 은항교회에 등록하고 다닌 지 만으로 2년 정도 조금 넘었고 작년부터 중등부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낯가림도 있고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지 못하는 제가 아는 사람 한 명도 없는 중등부에 지원하게 된 것은 80%는 저희 조카에 대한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모태신앙으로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초등부나 고등부 때는 잘 적응하고 섬겼는데 유독 중등부 시절에는 적응하는 것도 힘들어하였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도 의심하면서 신앙의 첫 위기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시기가 안 중요한 시기가 없겠지만 전 중등부가 신앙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였고 중등부에 올라가는 저희 조카를 돕고자 하는 마음으로 겁없이 중등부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섬기던 환경과 시스템이 달라 적응하는 것도 힘들었고 조카도 중등부 안에서 마음을 열지 못하고 힘들어하였습니다. 그래서 수련회든 MT든 기도회든 최선을 다해 참석하였고 제자 양육도 맡고 데코팀도 만들어서 조카와 제가 공동체 안에 적응하고자 발버둥 쳤습니다. 하지만 의욕만 앞설 뿐 뜻대로 되지 않아 불평만 생겼습니다. 게다가 오랫동안 공부방에서 교회에서 중등부 아이들을 많이 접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중등부 아이들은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다운되어 있었고 많이 소극적이어서 하려고 하는 저의 헌신을 꺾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제자 양육을 할 때 한 주는 리액션이 너무 좋다가 어떤 주는 너무 침울하여 화나게 만들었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반응에 좌절될 때도 많았습니다. 자기가 필요할 때만 연락이 되고 폰을 끼고 살던 아이들이 연락이 안 될 때도 많았고 시간 약속을 지키는 것은 기적과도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중등부 행사에서 가장 비협조적이던 아이들이 고등부에 가서는 참석도 잘하고 잘 섬기고 있을 때는 한편으로는 너무 기특하고 감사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좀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제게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예전에 어떤 사람이 나보다 늘 한 발짝 앞서 교회 안에서 충성하였고 모든 걸 자신의 중심으로 만들어 나의 충성의 기회를 빼앗았고 그래서 그것이 제게는 상처가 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생각나면서 내 입장에서는 충성이었지만 누군가에는 상처가 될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나 혼자 잘하려는 것이 아니라 화평을 이루고 화평 안에서 충성된 자가 되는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 입장에서 중등부를 평가하여 그것을 맞추려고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공동체 안에서 함께 녹아들어 너무 튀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게 나에게 주어진 어떤 역할이든 충성하되 공동체가 충성할 수 있도록 돕고 무엇보다 화평을 이루는 훈련이 나에게 얼마나 필요한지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중등부 아이들에게는 그들의 인생에 영향을 미치고 중요한 멘토가 되고 스승이 되고자 하는 인간적 욕심을 내려놓고 밝던 초등부 시절을 거쳐 암울한 중등부를 보내고 고등부 대학부에서 성숙해진다 할지라도 같이 함께 있어주고 혼란과 격동의 사춘기를 잘 보낼 수 있도록 그 자리에 있어주는 것, 거기까지가 우리 역할인 줄 알고 겸손히 감당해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얼마 전 페이스메이커라는 영화를 찾아보았습니다. 주인공이 완주할 수 있도록 어느 구간에서 페이스를 조절해주는 페이스메이커. 인생의 긴 마라톤에서 중등부 시절에 그들이 완주할 수 있도록 페이스를 조절해주면서 함께 뛰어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뛰다 보면 나의 마라톤을 완주하지 않을까 합니다. 내가 서 있는 곳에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앞뒤 계산하지 않고 진심을 다해 섬기고 공동체 안에서 녹아들어 함께 지어져 가는 것. 그 속에서 나도 성장하면서 우리 중등부 아이들에게, 제자들에게, 나의 조카들에게 보여주고 가르쳐줄 수 있게 중등부 헌신 예배를 맞이하여서 다짐해 봅니다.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